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스입니다. 오늘 제가 어 열두 시 십사 분인데 지금 제가 오늘 주제는 선플 달기입니다. 선플 달기 운동. <clears throat> 운동을 좀 싫어하는 분들 있지만 그 악플 다는 사람들 많잖아요. 유튜브에, 유튜브, 인스타그램, 그리고 라인, 그리고 많은 에스엔에스, 다른 카페, 네이버 카페 이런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악플 다는 사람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선플 달기 운동은 선플 가면서 그 사람과 친해지면서 모든 사람과 친해지기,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첫 번째는 선플을 어떻게 다느냐, 어 <clears throat> 만약에 그 개그우먼 개그우먼 영상인데 진짜 재미없어. 그래 선플 달아야 돼. 어떤 선플 다냐? 어 재밌습니다. 예, 예를 들면 재밌어요. 어떻게 하냐 비법 알려주세요. 이런, 이런 비법을 좀 알아야 돼. 그리고 두 번째, 어 쿠키 만드는 영상을 클릭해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해보고 이렇게 만들어봐. 그리고 나서 선플 달라, 달아. 안녕하세요, 땅땡땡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어느 지역에 살고요. 어 제가 몇 월, 몇 년, 몇 월 며칠에 쿠키 만들었는데 실제로 그, 실제로 그 땡땡땡님이 만든 영상을 올려주시니까 잘 되더라고요. 상품에 달고 갑니다. 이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렇게 상품에 달아야 그 사람, 사람들과 교감관계가 좀 친해져요. 알았죠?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내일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